응, 금방 갈게. 끊어.
여보세요? 네? 이게 뭐죠?
한번 읽어보세요.
그러니까 제가 집에서 이유미가 준 책들을 보고 있었거든요. 우리 오빠가 준 책이나 읽어볼까?
잉?
나 여친 세 명? 응? 나 여친 세 명? 그때부터 저는 유미의 뒤를 밟기 시작했어요.
응, 규현아. 금방 갈게.
규현? 허, 이 자식 봐라. 저 말고도 두 명이나 더 만나고 있었던 거 있죠?
여기 있는 게 제가 지금까지 본 증거 자료예요.
근데 제 번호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?
인터넷에서 삼백 원 주고 팔던데요?
아,
현빈 씨 거.
그러니까 저희를 모은 의도가...
복수해야죠.
어, 아니, 어어어어.
아닌가?
아니, 규현 씨, 그거 아니에요.
그거 좀 내려놓으세요, 진짜.
유, 유미, 유미 죽일 거예요?
맞아요, 그거 어떡해. 시작하죠. 준비됐지?
어? 아이씨. 아! 뭐야?
안녕하세요. 인상이 참 좋으신데 잠깐 얘기 되실까요?
아, 아, 괜찮아요.
아니, 잠깐이면 돼요. 저희 이런 거 사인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.
어? 어? 내 폰!
이것 좀 보세요. 액땜을 하셔야 어? 이렇게 안 좋은 일도 안 생기시고 저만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.
자기야.
자네, 여기 앉게.
누, 누구?
너 나한테 할 말 없어?
갑자기 왜 그래, 기훈아? 그리고 이분은 누구야?
갑자기 좋아하시네. 이쪽은 우리 엄마.
네가 우리 딸 등골을 그렇게 빼먹었다며?
네?
돈도 없는 주제에 우리 딸을 만나? 다음 주까지 내 계좌로 보내. 늦으면 알지? 천만 원이면 우리 딸 한 달 용돈쯤 되려나?
어머, 엄마도 참.
자기야, 내 얘기 좀 들어봐봐.
또 뭐?
아, 나 어제 너무 힘든 일 있었어. 그래가지고.
왜 또 찡찡대?
아니, 그게 아니고.
그래서 뭐 어쩌라고. 너만 힘드냐? 또 이런 식이지. 넌 너무 어린애 같아. 그걸 받아주는 내 기분은 신경도 안 쓰잖아. 내가 너무하다고 생각해? 그럼 이참에 법으로 따져볼까? 형법 제삼십삼 장 삼백칠 조.
이건 말할 것도 없겠네. 그리고 네가 말로만 실수했을 것 같아?
현, 현민아.
넌 스킨십이 너무 과해. 헌법 제삼십이 장 이백구십팔 조. 게다가 너 저번에 전공교재 산다고 십만 원 빌려간 거. 알아보니까 너네 과는 전공교재가 아예 없다며? 그 돈
네 유흥가 오라서 몽땅 낭비했겠지? 또 과 엠티비, 참가비, 택시비, 친구비 등등. 나한테 빼먹고 안 갚은 게 현재.
총 삼백오십구만 삼천사백이십 원. 아직 등록금까지 내달라고 하겠다?
어, 나 장학금
말대꾸하지 마. 그리고 너 저번에 내가 사준 지 하루밖에 안 된 인덕션폰 짜증난다고 삼 층 창문 밖으로 집어던진 거 기억나지? 그러니까 넌 지금 도합 징역 최대 이십팔 년 또는 벌금 최대 오천이백만 원형에 처할 수 있다는 거야.
전이야. 아, 늦어서 미안. 왜? 얼굴에 뭐 묻었어?
오빠, 내가 저번에 편지 써달라고 하지 않았나?
아, 아, 그랬었지. 미안. 할 일이 많아서.
그래도 한 번쯤은 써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내가 몇 달 전부터 말했는데.
이대라 과제가 많네.
과제? 어제 오빠 술 마시러 갔었다며. 오빠, 그림 그리기는 해?
아, 그럼. 당연하지.
근데 오빠 손은 왜 그렇게 깨끗하고 예뻐?
뭐라고?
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작업하느라 손에 굳은 살 박히고 손목 관절이 나와서 살짝 움직이기도 힘들다던데. 오빠는 왜 평생 한 번도 고생 안 해본 손 같아? 그림 안 그리지? 썩 그림 그리고 싶은 것도 아니지. 꿈 같은 거 없는 거지. 작정도 계획도 없지. 오빠 아무 생각 없지 지금?
너 말 다 했어? 고작 편지 때문에 이러는 거야 지금? 야, 뭐하냐? 아! 미쳤어?
너 다 가져라.
누구든 이별 앞에서 절망스러워지기 마련이지만 세 명의 여자친구를 거느렸던 유미는 아랑곳하지 않고 새로운 여자를 물색한다.
쟤네 누구야?
오빠, 오랜만이다.
둘, 셋.
딱 괜찮.
하나, 둘, 셋.
그러니까 저희를 본 의도가.
아니! 씨!
액션.
진정해.
액션.
준비됐지?
아, 왜 안 해?
액션.
한시, 두시, 세시, 네시 오로라민시 낚시, 피시, 입시, 맵시 오로라민시. 하루 종일 생기 빵빵 오로라민시.